자주 보진 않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근데 이성으로서 발전했을 때는 많이 부닥쳐요. 이 사주 자체가.
아,
서로 너 때문에, 내가 뭐 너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항상 서로가 나는 잘못한 게 없는 거야.
음,
서로 탓하기 바빠.
어.
그래서 친구로만 지내라 이분들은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일월신궁의 자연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좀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거든요. 제가 남자 사주, 여자 사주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혹시 이 두 분의 궁합도 봐주실 수 있으세요?
음, 음, 음. 못 볼 건 없죠?
아, 그러세요?
예, 예, 예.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사주를 드려볼 테니까 생년월일만 딱 드려볼게요.
네. 예.
그래서 두 분의 좀 궁합은 어떤지, 좀 운기는 어떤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
남자분부터 드려볼 건데 이분은 1991년생이시고요.
이 남자분은 지금 올해 34살이네.
네네, 맞습니다.
이분은 신미생인데, 이분은 밑에 사주를 깔고 있는 게 다 화개살을 깔고 있어.
네.
그러니까 연예인이 맞아. 천생 연예인이고, 이분은, 남들이 봤을 때, 그러니까 원래도 잘생겼지만, 이 화개살이 센 사람이기 때문에 더 화려하게 보고 더 멋지게 본단 말이지, 사람들이.
어, 네네. 네네.
근데 이분은 올해 갑진년이 되면서 9월하고도 24일생이야, 이분이.
음, 네네. 네네.
그래서 이 24일생 분들이 거의 연예인 아니면 무당사주야. 근데 이분은 연예인으로 나가면서 잘 풀리는 사주고, 그래서 이분은 남들이 봤을 때는 좀 화려하고 잘생겼을 거란 말이지, 이분은.
음, 음, 네네. 음,
그리고 본인 꾸미는 것도 잘해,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.
네네.
근데 이분은 좀 남들보다 늦게 자리 잡는다 그래.
음,
아무리 내가 잘생겼다지만 내 능력에 비해서는 조금 늦게 뜨고 늦게 사람들이 능력을 알아준단 말이지.
네네.
그래서 조금은 마음고생을 하고 지나가는 사주예요.
음,
그리고 이 사람이 신미생인데 그러면은 전생을 보자 이거지.
네네.
그럼 이분 전생 같은 경우에는 오라는 소인데 그 오천복 먹을 거는 갖고 태어났단 얘기야.
네네. 네네.
이분은 절대 굶어 죽지는 않는다는 얘기야.
음,
근데 이분이 왜 남들보다 조금 늦게 자리를 잡냐고 내가 말을 하냐면, 이분이 소라는 거로 전생에 태어났는데 이분이 신미생이라는 양으로 태어났어.
네네. 네네. 네네.
이 양도 좀 이렇게 바위에 올라가는 그 사냥 있잖아요. 왜 그 바위 타는 절벽 타는 이 미천역 역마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한 곳에 머무는 일은 잘 안 맞는 거야.
음, 네네네.
그래서 이분은 막 돌아다니고 사람들의 관심도 좀 받아야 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하는 일이 굉장히 잘 맞는 분이에요.
음, 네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내가 먹을 것을 찾아다니는 사람.
음,
한 곳에 왜 양들이 한 곳에 머무르지 않잖아요. 풀을 뜯으려고 여기 풀 다 먹으면 저쪽 풀 뜯으러 먹으러 가잖아.
그렇죠. 네네.
이분도 역시 마찬가지야. 한 곳에 엉덩이 붙여서 하는 일보다 사람들 만나가면서 내가 사람들하고 막 얘기도 해가면서 내 모습 보여주면서 관심도 좀 받아야 되고 이분들 사주가.
음, 네네.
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충살이라는 이게 부딪히는 살이 있어요. 그 충살이 오면서 나쁜 것만은 아니야.
네.
부딪히면서 내 안에 내재돼 있던 게 탁 하고 튀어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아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좋은 소식이 좀 들린다 그래요, 이분은.
네네. 오.
조금 늦게 자리는 잡았지만 조금 남들보다 오래 갈 거예요. 그 자리 잡은 게.
음.
그리고 요분은 딴 거는 괜찮은데 뭐 하나만 조심하면 되냐면 이렇게 사주를 보니까 백호살이라는 게 좀 있어요. 요게 뭐냐면 결혼을 일찍 하면 좀 안 좋아, 이분은.
음. 네네.
그래서 이분은 사주가 굉장히 남성스러운 사주긴 해.
음.
무술이라는 괴강살도 있고, 그러니까 남자가 감투 쓰는 살이야, 요게.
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사주는 강해요. 조금 여성스럽게 태어났지만서도 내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좀 강해지는, 더 남성스러워지고 또 이런 거기 때문에 좀 여자 늦게 만나고 결혼 좀 늦게 하시고 조금 내가 조금 돈의 흐름이 좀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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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이분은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, 돈이 없다가 있다가 이 흐름이 좀 많기 때문에 또 돈 조심도 좀 하시고 이분은.
음. 음.
그럼 전반적으로 올해는 좀 괜찮네요.
어, 알겠습니다.
좀 나쁜 건 좀 다 지나갔다 그래.
네, 좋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이 남자분, 여자분, 혹시 궁합은 그럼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이 여자분은 병자생이네요.
네네.
29살.
네네.
그러면 이렇게 이 남자분, 이 양띠인 남자분하고 이렇게 보면 사실 그렇게 잘 맞는 궁합은 아니야.
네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내가 뭐 인연으로서, 내가 뭐 이성으로서는 잘 맞는 편은 아니고 친구 사이가 딱 좋아. 왜냐면 원진살이 좀 있고 서로 좀 이게 좀 가족 간이나 커플 간이나 부부 간에 원진살이 되면 조금 힘들어요.
음, 네네.
만나는 것도 힘들고 사는 것도 좀 힘들어.
음,
그래서 근데 딱 원진살이 들어버려서 이분들은 친구로 지낼 땐 좋지만 조금 그 이상으로 나가면 좀 많이 자주 다투죠.
아, 그래요.
그러니까 이성은 조금 친구로 지내, 그냥 친구로 지내고 술에 천문살 둘이 만나면 조금 일이 잘 풀리는 격은 아니야. 왜 그런 있잖아. 누구 만나면 일이 잘 풀리고 좀 그런 사이가 있잖아.
어, 네네.
근데 이분들은 둘이 딱 이렇게 이성적으로 만나면 사실 그렇게 좋은 궁합은 못 돼요.
네네네. 아,
좀 답답하고 갑갑하고 상대방을 봤을 때 아, 왜 저래 이 소리가 막 좀 나오지.
친구로서는 괜찮은 건가요?
그쵸? 왜냐면은 이분들은 자주 보면 싸우는 거야.
음,
이분들은 친구니까 자주 보진 않잖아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근데 이성으로서 발전했을 때는 많이 부닥쳐요. 이 사주 자체가.
아,
서로 너 때문에, 내가 뭐 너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항상 서로가 나는 잘못한 게 없는 거야.
음,
서로 탓하기 바빠.
아,
그래서 친구로만 지내라, 이분들은.
네네. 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적으로의 궁합은 그래도 되게 좋아 보이는 거네요?
어, 사실은 일적으로는 이 남자분, 이 양띠 남자분도 굉장히 조금 꼼꼼하단 말이야.
네네.
그리고 야망도 있고.
네네네.
이 여자분은 올해 같은 갑진년에는 팍 하고 뜨는 해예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화개살 운이 들어서 아마 남들이 이 사람을 봤을 때 되게 눈여겨봤을 거고, 올해 같은 경우에 특히.
음, 음,
그래서 확 떴을 거고, 인기도 많아졌을 거고, 사람들한테. 근데 일적으로는 사실은 그냥 뭐야, 그거. 남들이 봤을 땐 괜찮아요. 남들이 봤을 땐 괜찮은데, 이 지적적으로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면 엄청나게 잘 맞진 않아.
네네. 음,
근데 서로 뭐 나쁜 건 없어요.
네네네.
나쁜 거 없으니까 그게 더 좋은 거예요. 나쁜 건 없으니까.
음,
근데 조금 이 남자분이 조금 고집이 세서 이 여자분이 조금 그걸 감당하기가 힘들지.
네네. 음,
그거만 빼면은 좋은 오빠 동생이다.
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두 분의 제가 사주를 드려보고 궁합을 여쭤봤는데, 그래도 뭐, 사람이라는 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저희 한번 같이 앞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있어.
네네.
이것만 한마디 얘기할게요.
어, 네네.
이 남자분 있잖아. 이 남자분은 올해 이성운도 들어요.
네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조금 여자가 많이 따르네요. 그래서 좋은, 그러니까 조금 여자가 많이 스쳐가야 되기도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잘하면 좀 내가 여자친구도 좀 생길 수 있고 운이 좀 전반적으로 괜찮아요.
음, 어, 아, 그래요?
올해는 남자분은. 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속 시원한 점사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주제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